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부동마블의 이본.
홍보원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좀 말씀드릴 곳은요, 저희가 한때 굉장히 핫했던 지역 중에 하나인 이 신당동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신당동의 지금 현재 상황은 좀 어떤가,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 내지는 저희 이제 계약자분들 최근 내용들을 모르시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조금 같이 공유해드리고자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당동에 매물이 없는데 불구하고 문의가 좀 많다 보니까 어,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, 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저희 이전에 이제 찍었었던 영상이 이제 신당 십삼 구역, 십삼 구역 쪽을 이제 영상에 많이 담았었는데요.
네.
십삼 구역이 이제 신당동 일대에서 좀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개발지다 보니까 투자금이 적게 들어갈 수 있다는 큰 장점으로 많은 분들이 투자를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신당 십삼 구역이 지금 우리가 매물 다 소진되고 난 뒤에도 찾으신 분들이 있었지만 계속 매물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저희 쪽에서도 그냥 대기만 계속 무제한으로 이렇게 걸어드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.
네, 지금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긴 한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신당동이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뭐 입지적인 것도 입지적인 거겠지만 아무래도 사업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셨던 것 같아요.
네.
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합원 수가 한 육백오십 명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립 예정 세대수가
거의 한 이제 천칠백 세대 가까이 되죠.
네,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한 두 배에서 좀 넘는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그러니까 사업성을 본다고 하는데, 거기다가 또 이 청구역까지 여기랑 또 인접해 있다 보니까 또 역세권에 대한 인센티브를 또 받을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런 내용들도 있고, 또 지구단위 계획이랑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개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 중에 하나인데, 거기다가 또 신당 십 구역이 또 이렇게 조합 직접 설립제도라는 그런 내용들로 이 신통기획의 또 다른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시간을 단축해서 한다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계셔서 그런 내용들을 또 십삼 구역도 같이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, 맞습니다. 신당 십사, 십 구역 같은 경우도 사실 구역 지정이 잠깐 해제되었었다가 이제 신통으로 빠르게 추진됐었잖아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이제 시공사 선정 단계에서 이제 최종적인 협의를 하고 있는 단계고, 십삼 구역마저도 동의서 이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넘겨서 이제 원래는 올 연말에 이제 좀 접수를 하려고 했다가 이번에 좀 구역계 수정이 좀 있을 것 같다고 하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구역계 수정이 있다고 하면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, 어, 속도가 붙지 않을까 싶은데요.
음. 네.
그만큼 이 신당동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, 투자 자금도 생각을 했을 때 한 이억 후반대다 보니까 많이들, 어, 궁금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요, 매물이 일단은 없는 상황이고요. 말 그대로 대기를 하셨다가 들어가시는 방법 말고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매물 구하기는 지금 거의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신당 십삼 구역 같은 경우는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해서 이제 총 네 개의 노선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우리가 이 호선, 그 다음에 사 호선, 오 호선, 육 호선 총 네 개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여기 일대에서 이제 좀 매물 나중에라도 나온다고 하면은 좀 한번 선점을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쪽으로 연락을 주시고요. 지금까지 신당 십삼 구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, 여기까지 부동마블의 이본 감사합니다.
홍본이었습니다.